거사님, 그 사무실에 같이 일하는 동료가 제가 이제 마음 공부 이제 수행한다는 걸 알고 상담 아닌 상담을 해온 거예요.
예. 음.
그래서 본인의 이야기는 아니고 사촌 이제 형님의 이야기인데 그분의 경우가 사실 많은 사람이 비슷한 경험을 하고 있고 그게 그 조금 공유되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아, 한번 뵀으면 좋겠다는 마음도 일고 어떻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 일더라고요. 근데 이제 사십 대 중반에 가장인데 그 내노라는 직장에 다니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상사가 어떻게 보면은 그 회의를 하는 공식 석상에서 다른 사람이 보는 상태에서 굉장히 극단적으로 질책을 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뭐 너는 이것도 못하냐, 아주 극단적인 표현을 더 심한 표현을 써가면서 그래서 이제 그 참고 참고 참았는데 이제 그게 우울증이 심해져 가지고 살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 일어나는 그 지경까지 가고 혼자는 안 돼서 병원에 가서 약물 치료를 하는데 우울증이라는 진단을 <laughs> 받고, 근데 사실 그게 근본적으로 도움이 안 되고 그냥 조금 이렇게 뭐라 신경이 둔화되는 그런 정도라 이제 집안 동생이니까 걱정도 되고 한참 건강하게 잘 살 나이인데 어쨌으면 좋겠나 안타까워서 저한테 얘기를 꺼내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런 분들한테 어떻게 위로를 <laughs> 해줘야 될까. 제가 글을 써서 드릴까 만나뵐까 하다가 오늘 또 마침 이렇게 못 뵈니까 거사님을 통해서 그런 말씀이 전해지고 녹화가 되면 자연스럽게 공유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여쭤봤어요.
예. 어, 어떻습니까? 우리가 박근혜 전 대통령을 대통령으로 뽑았을 때는 어떤 사람보다도 대통령을 잘할 거라고 그때 생각이 돼서 뽑았지요. 예, 뭐라고 그럴까? 우리가 우선 첫 번째로는 가령 직장에서 하는 일 또는 우리가 뭔가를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정말 진정으로 삶에서 정말 가치 있는 그것이 최고의 가치의 일인가라는 거예요.
예. 요즘 저는 뭐 정치에는 크게 관심이 없지만은 이 대통령 후보라고 나와 있는 사람들을 다 보면은 사실은 와, 우리 국민 중에서 대통령 될 가장 좋은 제목들이 저 사람들인가 라는 그런 생각이 들지 않나요? 네? 과연 우리는 최고로 국민을 위해서 일을 잘할 사람을 뽑는 건지, 음? 정말 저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인지, 대표적으로 뭐, 뭐, 열 몇 명이 나왔다는데, 뭐 다섯 명밖에 이렇게 안 나오니까 다섯 명밖에 못 봤는데, 정말 저 사람들이 우리나라 국민들 중에서 정말 국민들을 위해서 가장 잘 일할 사람들 다섯 명인가? 일 등에서부터 오 등까지인가? 그런 생각이 들던가요? 그런데 그렇게 나와야 찍으니, 그렇지 않은 사람을 찍을 수도 없으니 선택의 여지는 그 안에서밖에 없는 거죠. 예? 그럼 자, 우리나라에서 국민들을 가장 행복하게 해줄 가장 적합한 사람, 최고로 일 잘할 사람 일, 이, 삼, 사, 오 등이다. 그 사람인데 지금 우리는 누가 일 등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단지 일 등을 뽑는 것 뿐이라면은 그러면 굉장히 중요한 문제겠죠. 근데 사실 보면은 와, 정말 그럴 사람인가는 뭐 그렇게 썩 그럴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보면은 참 어떻게 이 우리가 고르고 골라서 뽑아놓은, 일단 선정해서 이렇게 올려놓은 사람들이 저런가, 오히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무슨 말이냐 하면은, 아, 가령 직장이 됐든 또는 대통령, 대통령도 하나의 직업이고 일인데, 그런 일의 내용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가치 있는 일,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정치도 그런 거라는 거예요. 정치도 가장 가치 있는 일, 어느 것보다도 중요한 일, 이런 것이 아니, 아닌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 봐요, 지금, 지금 우리 대통령 없는 지가 얼마나 됐죠? 탄핵됐고 지금 몇 달 됐어요? 그래도 나라 돌아가잖아. 에? 어? 대통령 없으면 꼭 어떻게 될 것 같잖아요. 어? 대통령 없으면 나라 돌아가잖아. 뭐, 어? 국무총리 있고, 뭐, 각 장관들 있고, 뭐, 각 역할들하고, 각 맡은 바 역할들만 다 한다면은, 아, 대통령 없어도 되잖아. 응?
도장?
대통령 없으면은 나라가 안 돌아가요? 어떻게 보면 요즘 더 잘 돌아가는 것 같아. 대통령 없으니까. 응? 싸우지도 않고. 어? 어떻게 보면. 이제 대통령 해놓으면 이제 여야 이렇게 해서 막 싸울 텐데 지금은 <laughs> 누구랑 여야 싸울 데가 없으니까. 사실은 어떤 일이 내 절대적인 가치 꼭 있어야 된다든가 그 일이 정말 중요한 일이 아니라 대통령 일이라고 한들 그것도 하나의 역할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직장에서 가령 어, 어떤 그런 일이라고 하는 게 특히 직장이라는 것이 뭡니까? 어, 그, 저, 뭡니까? 호미 만들고 낫 만드는 데는 제가 <laughs> 요즘 호미 낫 많이 써서 호미하고 낫 만드는 일은 호미 잘 만드는 거, 낫 잘 만드는 대장간에서는 그런 거겠죠. 그 다음에 대장간에서 불 잘 다루고 이런 거겠죠. 이거 못한다고 그 사람이 인생의 삶에서 완전히 나고 자고 쓸모없는 인간인가요? 은행에서 은행 돈 잘 세지 못하면은 이게 그 돈 잘못 센다고 해가지고 인생의 나고자고 인생에 쓸모없는 사람인가요? 어떤 직장인지 몰라도 사실 전부 다 직장이라는 것이 이런 일들 아닌가요? 그런데 예를 들면 절대적으로 그 일을 설사 아, 제대로 잘 못한다고 해서 나는 인생의 낙오자야, 나는 삶에서 쓸모없는 사람이야 라고 자책할 필요가 있는 그런 일인가요? 그런 일들이 세상에 뭐가 있죠? 그렇게 가령 누군가 당신은 그런 일도 못해라고 해서 그런 일 못한다고 해서 정말 나는 그런 일도 못하는 형편없는 인간이라고 그렇게 규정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뭐가 있느냐는 거예요. 대장간에서도 그럴 거 아니에요. 낫 못 두드려 만들면 당신 그런 일도 못해 이럴 거 아니에요, 사장이. 예? 그렇다고 해서 우울증 걸리고 뭐 사니 못 사니 해야 될 그런 문제인가요? 은행에서 가령 뭐, 뭐, 뭘 좀, 그, 이, 일 좀 못한다고 칩시다. 그것 때문에 나는 정말 인생에 나고자고 나는 인생에 뭐 삶의 쓰레기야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것인가요? 응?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롯데택배인데요.
예.
아, 택배가 하나 온 거였는데, 오늘 어떻게 나오시나요?
아, 아니요. 제가 지금 오늘 저기 서울 갖고 부산까지 가느라고 오늘 내일 없습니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집에, 집에, 집에 누구 계세요?
예, 예.
아, 알았습니다.
예.
자, 사실 우리가 하는 어떤 일이어도, 직장의 어떤 일이어도 그 일을 잘하고 못하고라고 하는 것이 삶을 잘 살고 못 살고 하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또 있어요. 어떤 사람을 보면은 상사가 누구냐에 따라서 어떤 상사 밑에서는 인정을 못 받다가 어떤 상사가 오니까 인정받는 경우가 많아요. 어? 어떤 상사 밑에서는 인정을 받았었는데 또 다른 상사가 오니까 인정을 못 받는 경우도 있어요. 직장에서만 그렇나요? 아니, 그 정권이 바뀌면은 일 잘하는 사람도 싹 다 바꿔버리죠? 예? 싹 다 바꿔버린 거예요. 바꾸는 이유가 뭐예요? 물론 뭐 정권이 바뀌었으니까 그렇다는 치더라도 대개 에, 이제 이 명분을 만들어요. 뭐 감사를 하고 해가지고 뭐 실적이 안 좋느니 비리가 있느니 이래가지고 어, 어? 그렇게 해요. 그렇죠? 이렇게 옛날부터 왕이 바뀌면은 어, 간신이 충신되고 충신이 간신되고 이러는 거예요. 응? 어? 충신이 역적되고 역적이 충신되고 이러는 거예요. 응? 자, 그러니 가령 어떤 상사의 말이 당신은 일 잘해 못해라고 하는 이런 말에 얽매일 필요가 없죠. 응? 일을 잘하고 못하고라고 하는 것도 사람에 따라서 다 판단의 기준이 다르죠. 아, 그러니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도 아직도 대통령 그 뭐 그렇게 되면 안 됐다고 잘못됐다고 그런 사람도 있죠. 응? 그런 사람도 있는 거예요. 아무리 일 잘하는 사람에 대해서도 아, 그런 사람 되면 안 된다라고 이런 사람도 있는 거예요. 응? 그 대통령 후보 다섯 명 중에서 가령 누가 꼭 돼야 된다라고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만약에 어떤 사람이 절대적으로 꼭 그런 것 같으면은 막 다 좋아하고 이래야 될 텐데 사람마다 다 생각이 다르잖아요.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이 좋다고 그러는데 다른 사람은 그 사람이 안 좋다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 다른 사람의 의견에 대해서 크기에 가령 그런 소리가 들리면은 그냥 들리는 경험이면 되는 거지 얽매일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결국에는 좋고 나쁘고 잘하고 못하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생각에 달려 있는 거예요. 대개 이 그 똑똑한 아버지 밑에 자식이 좀 바보가 되는 <laughs> 경우가 많아요. 에, 제가 옛날에 직장 생활 할 때도 그래요. 어, 직장 생활 할 때도 어, 제 그 직장 동기가 하나 있는데 사람은 참 덧없이 착한데 보면 팔품이 같아요. 그런데 자기 아버지는 시골에서 어렵게 공부해가지고 은행에 전무까지, 부, 부행장까지 올라와서 행장은 뭐 그런 다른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올라가지고 아주 자수성가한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저 시골에서 고생해서 어려운 환경에서 그 정도 됐으니까 자기 자신이 너무나 똑똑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식을 너무나 잡아가지고 자식이 바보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똑똑한 사람 밑에서는 일 잘하는 사람이 있을 수가 없어요. 저도 한때는 똑똑해가지고 사람 칭찬할 줄을 몰라요. 하는 사람마다 저보다 일 잘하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어, 누구 일 잘한다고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어? 이, 이런, 이런 꼴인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런 말에 얽매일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이, 그 말이 우리는 이 말이라고 하는 이것이 말은 이, 그 뭡니까? 이 생각이 연기작용으로 해서 나오는 말이죠. 나라고 하는 관념에 얽매여져 있는 말은 그런 말인 거예요. 특히 이 관념에 얽매여져 있는 말은 항상 어떻게 되냐? 좋다, 싫다, 또는 뭐 지겹다, 어? 잘해, 못해, 맞아, 틀려, 맨날 이런 뭡니까? 규정, 단정, 평가, 판단하는 말이죠. 이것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제가 맨날 하는 마, 말이지만은 이게 바로 무지의 드러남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이치를 아는 사람은 규정, 단정, 평가, 판단을 하질 않아요. 하질 않아요. 하지 않는다 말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지만 일어나지 않, 어, 일어나더라도 그것을 고집하지 않으니, 그것을 그렇다고 믿지 않으니 불편하게 할 것은 아니죠. 남을 그렇다고 그러지는 않죠. 그런 생각이 일어나지만은, 생각은 일어날 수 있지만 그것이 맞다라고 하지 않으니 상대방에 대해서 너는 그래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죠. 그런데 당신은 그렇게 일을 못해, 밥값도 못해, 월급값도 못해라고 규정하거나 단정 평가 판단하는 사람은 이건 다 뭐라고 그랬어요? 무지의 드러남이라고 그랬죠. 이게 바로 무지라고 그랬죠. 무지. 무지는 뭐예요? 잘못된 견해, 잘못 이치를 모름. 이치를 모르는 것이 뭐예요? 바보. 바보의 말에 신경 써요? 그러니까 바보의 말에 신경 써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이제 이해가 일어나는 분이면 되는데 그 지금 힘들어하는 그분도 사실은 그런 이해가 없는 무지의 상태이기 때문에 그 상대방이 말하는 너는 그것도 못해?
네.
아, 나는 이것도 못하구나라고 스스로 규정해버리는 그런 상태라 그런 불편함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저는 이제 저도 이제 직장 생활 했었고 뭐 똑같은 경험은 아니지만 조직 생활에 있으면 뭐 이런저런 경험이 있으니까 에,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직장 다닐 때, 저 한참 일할 때는 일하지 않고 그 직장에 근무하지 않는 나를 상상할 수가 없었어요. 진짜 생각 속이기 때문에 딱 그 틀에 생기, 그걸 벗어나서 상상도 못하는 정말 그랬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아마 저는 그분의 심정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음. 예, 이해는 되죠.
예.
음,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으로부터 그래도 사실 삶은 문제가 없는 거잖아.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고 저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고 처함한 처한 대로 사라지는 것이 사실은 소위 인생이라는 건데 그냥 조금 그 내가 이 직장을 다녀야 돼.
음, 음, 음,
여기서 평가받아야 돼, 돼라는 스스로의 어떤 가치라고 하는 그런 생각으로부터 좀 편해졌으면 좋겠더라고요.
음, 음,
근데 그게 사실은 어, 쉽지가 않잖아요. 그런 생활의 여건이나 환경 속에 있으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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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어떻게, 어떻게 해야지? 막 그런 <laughs> 안타까움이 사실 많이 들었어요.
예, 예. 자, 결국에는 어떻습니까? 이런 이해가 되지 않으면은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잠깐 잊어버릴 수야 있겠죠? 잠깐 잊어버릴 수는 있어요. 예를 들면은, 자, 이럴 수는 있겠죠? 음, 자, 수식관을 해라. 그럼 뭐 그 불편한 마음이 일어날 때마다 수식관을 해라. 응? 또는 뭐, 어, 그럴 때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이라고 그거 해라. 응? 또는 그럴 때마다 그냥 자연현상일 뿐이야 라고 되뇌라 라고 뭔가 이럴 수는 있지만은 이것으로서 근본적으로 해결되는 것은 아니죠. 근본적으로 해결될 수가 있는 것이 아닌 거예요. 물론 또 한 가지 문제가 더 있죠. 우리는 통상 이 직장이라고 하는 것이 직장이 없으면 아주 큰일 날 것처럼 생각을 하는 거예요. 굶어 죽을 것처럼 생각을 하는 거예요. 즉 돈이 없으면은 우리는 삶이 괴롭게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돈이 있어야 자식 공부도 시키고 먹고 살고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돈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돈이 꼭 필요한 것은 자식 공부시켜야죠. 자식 공부시키는 돈이 필요하죠. 자, 자식은 꼭 공부를 시켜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자식에 대해서 꼭 공부를 시켜야 돼요? 돈 없으면 못 시키는 거지 뭐. 못 시키면 그냥 못 시키는 거지 뭐. 어? 반드시 공부를 많이 해야 공부를 많이 하는 정도에 따라서 행복해지라요? 그럼 반드시 공부를 시켜야지. 공부를 많이 하고 좋은 대학 가는, 가면은 가는 그만큼, 즉 성적순에 따라서 행복이 결정된다면은, 그러면은 뭐 훔쳐서라도 강도질을 해, 도둑질을 해서라도 시켜야지. 응? 그러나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어디 뭐, 그 나왔습니다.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대학, 좋은 대학 나오는 이 순서가 아니잖아요. 그거 관계없잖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공부를 시켜야 된다라는 것은 아니죠. <coughs> 그러니, 자, 반드시 그런 것이 아니라면은, 그러면은 거기에 돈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도 아닌 거죠. 저, 시킬 수 있으면 시키고, 시킬 수 없으면은 못 시키는 거지 뭐. 그럼 지가 할 수 있으면 하는 거고, 못하면 못 하는 거지 뭐. 모든 사람이 집이 다 있어야 되나요? 집이 없으면 안 돼요? 집이 있으면은 그만큼 집의 크기에 따라서, 집의 좋은 데 따라서 행복의 정도가 결정되나요? 그러면 집은 반드시 있어야 되고 반드시 좋은 집이 있어야 되죠. 더 좋은 집이 계속해서 있어야 되죠. 그런 것이 아니라고 한다면은 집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니까 거기에 대한 돈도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죠. 그렇다고 한다면은 돈을 반드시 벌어야 되는 것도 아니죠. 그렇다면 직장에 얽매여 있을 필요도 없는 거죠. 자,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돼야 이게 온통 관념 속에 얽매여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그런데 또 그래요. 자, 어렵습니다. 그런 사람이 이제 가령 어떤 어, 이런 얘기들 대화를 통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되면은 벗어날 수가 있는데, 그런 아직 대화할 준비가 안 돼 있다든가 때가 안 됐다든가 이야기를 해도 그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든가 그러면은 그러면 괴로움이 경험돼야 되는 거예요. 괴로움이 경험되지 않아야 되는 것이 아닌 거예요. 오히려 부처님은 뭐라고 그러셨어요? 괴로움은 철저히 경험돼야 된다. 철저히 알아져야 된다. 알아진다는 말은 부처님이 말씀하신 앎은 경험인 거예요. 안다는 것은 뭐예요? 보인다는 것이 안다는 것은 보임이 경험되는 거예요. 경험이라는 말인 거예요.
그래서 괴로움은 철저히 경험돼야 되는 거예요. 괴로움이 경험되지 않고서는 진정한 자유, 평화, 행복에 이를 수가 없어요. 전부 철저한 괴로움의 경험을 통해서 비로소 삶으로부터 온전한, 삶에서 온전한 자유, 평화, 행복이 경험되게 되는 거예요. 그럼 그 과정인 거예요. 누구나 괴로움이 철저히 경험되게 되면은 비로소 반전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누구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때일 수도 있는 거예요. 괴로움이 경험되지 않아야 되는 것이 아닌 거예요. 그러나 지금 이 순간 어떤 이런 얘기를 통해서 또는 대화를 통해서 뭔가 삶에 대한 이치가 경험이 되고 이해가 되고 그럼으로써 편해질 수 있게 된다면은 그러면 지금이 그 괴로움이 철저히 경험된 때인 거예요. 이 괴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마다 다 절대적인 괴로움의 강도가 있는 것이 아닌 거예요. 어떤 사람은 왜 그것 때문에 너 그렇게 괴로워하냐, 그것 때문에 죽느니 사느냐 하냐, 에게 나는 그런 거라면 내가 걱정도 안 하겠다 이랬지 모르죠. 그러나 사람은 자기 자신에게 그것이 가령 여드름 하나라도 이것 때문에 죽고 싶으면 이게 제일 괴로움인 거예요, 이게. 응? 아니 중학교 고등학교 여학생한테는 요 여드름 하나 때문에 이, 이게 어디 그 혹시 남학생들이 이것 때문에 나를 미워하면 어떨까라고 생각되면 죽고 싶은 거예요, 이 여드름 하나 때문에. 이 괴로움, 이게 그 사람한테는 죽느냐 사느냐의 괴로움인 거예요. 응? 그러니까 바로 이런 문제지. 경험되는 것의 문제지, 실질적으로 애게 여드름 하나 때문에 죽느냐 사느냐 하는 이런 문제가 아니고 괴로움이라는 것은 경험되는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이 괴로움은 철저히 경험돼야 된다고 했어요. 이게 에, 삶에서 자유가 되는, 이치가 알아지는, 깨달음이 일어나게 되는 이 시작점인 거예요. 시작점. 그래서 이 부처님은 괴로움의 성스러운 진리라고 그랬습니다. 누구든 반드시 괴로움이 경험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되는 거예요. 왜냐? 사실은 이렇게 사람이라고 하는 우주 만물만상 이런 현상으로 드러난 자체가 바로 괴로움이라고 이름할 수 있는 그런 것이 경험되기 위해서, 경험되고 해소되기 위해서 이렇게 작용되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괴로움이 경험될 그럴 일이 없다면은 아예 일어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사람한테는 괴로움이라고 하지만은 예를 들면은 그런 이 물질적으로나 이렇게 보면은 불안정함이라는 것인 거예요. 그런 불안정함이 해소돼야 될 불안정함이 있기 때문에 작용되는 거지. 불안정함이 없으면은 아예 작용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것도 작용 현상이기 때문에, 즉 괴로움이 경험될, 괴로움이라 이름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경험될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드러난 거지, 경험될 게 없다면 드러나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괴로움의 경험, 그것도 철저한 괴로움의 경험, 되는 것은 누구든 피할 수 없는 나쁘다라고 할 수 없죠. 왜냐하면 그거로 인해서 그것이 반전이 돼서 온전한 자유의 삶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게 성스러운 진리, 반드시 경험돼야 될, 예외 없이 경험돼야 될 그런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나쁘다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사람에게 그런 때인지도 몰라요. 그리고 그것을 너무 안타깝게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단지 그런 현상이 있다는 거와, 그리고 그 사람이 때일지도 모르니 바로 인연작용이, 즉 이연으로서의 작용이 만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이치를 이야기해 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상대방이 안 듣는다. 아직 그 사람이 그러면은 더 괴로워야 되는 거예요.